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악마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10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랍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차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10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10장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먼저 서론, 본론, 결론이 있는데 1절과 그리고 맨 마지막 절인 32절이 본론과 서론과 결론이고요. 그리고 본론은 2절부터 31절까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본론도 노아의 세 아들의 이야기가 또 후손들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죠. 그런데 거기에 아주 많은 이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먼저 등장하고 있는 야벳의 후손은 14대가 등장하고 있고요. 또 함의 후손은 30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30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셈의 후손이 26명이 등장하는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합치면은 70명이라는 후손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름들이 등장했을까라는 것을 묵상해 보면 단순히 이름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름이 그 당시에 민족이 되고 혹은 또 한 부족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로부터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또한 열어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그런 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의인이라고 이렇게 인정받고 택함을 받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노아이지만 노아도 역시 인간인 것이, 부족한 인간인 것이 드러나게 되는 장면이 바로 앞장에서 9장에서 그가 포도주를 먹고 취한 상태로 하나님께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 이러한 죄의 모습을 가지고 또한 보여주게 되고 또 이 일로 인하여 노아의 삼형제의 운명이 갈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도 됩니다.
아무튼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이 노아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사실 이 노아의 계보에 중요한 두 가지의 구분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직선적인 구분인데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는 이러한 직선적인 그런 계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부분적인 계보인데, 바로 누가 누구를 낳았는데 그 누구의 형제는 누구누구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또 다시 그 본인에게로 돌아가서 또 누구를 낳고 누구 형제는 이러이러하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러한 두 가지의 계보가 등장하는데, 사실 오늘 제가 본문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인류학적인 구분으로 만들어진 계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계보인데요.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항하고 대적하는 그러한 그룹이 있고, 또 한 그룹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또한 따라가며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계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보더라도 크리스천이 사실은 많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역시 믿는 사람보다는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 바로 사명과 혹은 또 주의 부르심이 아닌가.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믿는 그러한 셈의 후손들보다는 믿지 않았던 함의 후손들이 훨씬 더 강하고 또한 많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의 후손의 계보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될지를 바로 오늘 이 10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이 성경 전체가 어떻게 이끌어 갈지를 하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대적했던 함의 후손들의 면면을 우리가 참 보게 될 텐데, 이 함의 후손, 또 특별히 함의 후손들 가운데 이 노아의 저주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 함의 후손들은 세상에서 어쩌면은 큰 나라를 이루고 많은 자손들을 낳고 또한 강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되지만 대부분 다 그 결말이 좋지 않거나 아니면 멸망 가운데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함의 후손들 가운데 니므롯이라는 이런 인물이 등장하죠. 이 니므롯은 바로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다 라는 이러한 이름을 들을 만큼 그는 매우 탁월한 사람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니므롯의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께 반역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노아 시대 이후에 이 고대 사회의 특징 중 하나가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반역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문화의 끝이 과연 뭘까요? 바로 다음 장에 등장하는 바로 바벨탑 사건이 바로 그 하나님을 반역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으로 성경에 등장하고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니므롯이 거하고 있는 그 동네가 머물고 있는 곳이 바로 시날 땅의 바벨이라는 곳으로 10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바벨탑이 세워지게 되고 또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들이 이 안에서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주도적인 인물이 바로 이 니므롯이라는 사실이죠. 결국 하나님을 반역하는 문화의 가장 마지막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으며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자라고 이렇게 말하며 그리고 스스로가 자고하고 높아져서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러한 문화로 귀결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이 사탄이 하와와 그리고 아담을 유혹할 때 했던 말과 똑같습니다. 너희가 저거를 먹고 나면 너도 하나님같이 되리라 라는 이 말에 그들은 미혹하고 유혹되어서 결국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인간 문화와 그리고 인간 반역의 가장 마지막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세상을 보세요. 마치 세상의 문화가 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이 세상의 주권과 주인으로서 사람이 먼저 서 있으려고 하는 이런 인간 중심의 문화를 우리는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내 삶의 주인은 바로 자기 스스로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래서 자기의 모든 삶의 주권과 삶의 이유를 자기로부터 혹은 물질로부터 자기 욕망으로부터 시작되거나 그 끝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거스르는 그러한 세대와 혹은 또 그런 계보 가운데 나타나는 특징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고 있는 이 셈의 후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노아의 후손에 대한 족보는 단순히 인류학적으로 우리에게 인간의 어떠한 형제됨을 알려주고 있는 그러한 것만 목적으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다. 특별히 이 셈의 족보가 이 마지막에 기록되어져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1절에 보면 노아의 아들은요, 기록된 순서에 의하면 그리고 셈, 함, 야벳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아의 후손들의 그 족보 이야기가 올라가면서 맨 먼저 야벳이 올라가고 두 번째는 함이 올라가고 세 번째는 셈, 이 첫 번째 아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역순으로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건 바로 이 셈의 계보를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특별히 이 셈의 족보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셈의 계보를 통하여 바로 아브라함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결국 이 아브라함이 기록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의 족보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이 셈의 계보를 통하여 하나님을 잘 믿으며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 혹은 또 이들의 계보를 통하여 바로 이 땅 가운데 메시아가 오실 것을 말하고 있으며 혹은 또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택함받고 또한 이 특별히 노아의 아들들 가운데 이런 믿음의 계보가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특별히 이 셈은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계보로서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단순히 그냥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것이 믿음의 자세이고 믿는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혹은 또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지 않는다면 우린 결코 하나님을 섬기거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거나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없기에 이 믿음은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노아의 후손들 가운데 두 부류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볼 때면, 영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부류가 있고 또한 민족이 있지만 혹은 또 계보가 있지만 반대로 하나님 앞에 반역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한 부류와 그리고 또한 계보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함의 후손들, 세상에서 어쩌면은 강한 민족을 이루고 많은 민족을 숫자와 혹은 또 능력을 가졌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의 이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로 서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싸우는 이러한 모습들로 성경에 많이 등장하게 되고요. 또한 스스로를 높여 그는 스스로 이 교만 가운데 빠져 멸망받고 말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셈의 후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또한 믿음의 후손들의 그 마지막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며 증거하기 위하여 이 노아의 후손들의 계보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느 이 족보에 혹은 또 계열에 우리가 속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대적하여 세상 가운데 뜻을 두고 살아가는 어리석음에 빠져 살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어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2장 28절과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즉 내적인 내면에 있는 유대인이 유대인이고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칭찬이 그에게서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라고 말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육적인 혈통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면 그러면 다 유대인으로 태어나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영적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의 증인으로서 또한 믿음의 후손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펼쳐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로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며 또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또한 믿음 안에 결단하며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증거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의 온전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